안녕하세요, 피케이예요. 제 동생 이제 동익, 종혁이가
일 있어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잠을 못 자는데 너무 슬퍼가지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심정이 어떻습니까?
어, 한마디로 말하자면 솔직히 좀 지읒 같습니다.
음. 아, 요, 또 욕, 욕하면 또 크로노 형이 또, 예.
아, 뭐 지읒, 지읒, <laughs> 지읒.
아,
지금 다 저 때문에 비몽사몽이에요. 잠을 못 자갖고.
그건 아니죠.
여기 보시면 크로노 형 지금 다 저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있어요.
빨리 꺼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지금 핫도그 형도 지금 잠 못 자가지고
안녕하세요, DJ 핫도그입니다.
지금 좀비 모드예요, 좀비 모드.
지금 다들 비몽사몽이에요.
아, 이번 소감은 어떻습니까?
아, 오랜만에 이제 HANG5VA 형들이랑 같이 공연하면서 다시 한번 옛날에 저를 찾은 것 같고, 이제 나오면은 더 열심히 활동하는 초코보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행오바의 안마사거든요. 그래서 형들, 이제 형들 몸이 이제 좀 말랑말랑 막 이렇게 해질 겁니다. 뻥이고.
네, 뻥이래요.
아, 아, 갈게요.
하, peace up, yo bro.
전화해, 도착해서.
아, 정말 고생하셨네요. 에이, 이제 드디어 잘 수 있겠네요.
발로는 가고.
형, 뭐 마셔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속초가 너무 아침부터 너무 더워요. 근데 저희는 세븐일레븐 가지 않습니다. 이유는 말하지 않을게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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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잠을 못 잤어요. 하하. 저희는 오늘 세 시쯤 체크아웃하고 이제 한 열 시? 아홉 시, 아홉 시 반. 예, 그때 공연을 하는데 그때까지 이제 시간을 채워야 돼요. 예, 시끄러워가지고 끌게요. 저희는 잠시 조금 취침 후 <laughs> 이따 뵙도록 할게요. 하하. 예. 이제 저희 마지막 날이라 이제 체크아웃 했어요. 여기 크로노요. 이제 더워가지고 차 열기를 뺀대요.
집에, 집에 좀 가자, 이제.
에어컨.
아, 더워.
아, 저 이거 할 만큼 했어요, 솔직히. 예, 카주요. 예.
어디로 갈까?
와, 속초는 역시 햇빛이 장난이 아니네요.
어디로 갈까?
일단 차에 타도록 하고 이동을 하도록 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짠! 아, 저희는 이제 안전벨트를 메고 출발을 합니다. 예.
예, 저희 지금 이제 남경막국수집에 도착했는데, 예, 여기 맛있나요?
네. 여기 수요 미식회에 나왔던 막국수집인데 우리가 여기 이번에 어 일주일 동안 막국수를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먹는 거예요.
예.
막국수 나 때문에. 막국수 우리 매니아.
예.
여기 아니면 언제 먹어봐?
예, 수요 미식회래요. 수요 미식회.
맞아요. 수요 미식회에 나왔던 남경 막국수.
들어가야 돼.
자, 들어갑시다. 이거 세트가 있네.
들어가는 거죠. 예.
이게 한, 하나는 세트로 시키고 두 개를 그거를 그냥 시키면 되겠네.
아, 괜찮다. 오케이.
이 물 비, 비빔 수육 세트 하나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물막국수 두 개.
이게 두 개요.
네, 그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우리가 이번에 투어라면 투어지. 어, 투어지.
투어죠.
투어라면 투어인데
힘들어 죽겠어.
막국수 투어.
투어죠.
막, 거의 막국수 투어지.
막국수 세 번 먹었어.
오늘 이제 피케이기 때문에 피케이 다리 때문에 크기가 작아요.
예. 예.
내가 들고 있어.
어쨌든 오늘 피케이가 가이다, 피케이가 이제 피케이 셀프가 뭐라 하냐?
가이드.
피케이 브이제이.
제 가이드예요. 제가 왜냐면 여기 남경막국수 제가 찾았어요.
브이제이가 피케이가.
예, 제가 가자고 인도했기 때문에.
일단 수육이 나왔고요. 어, 맛있겠다. 일단 여기 와서 막국수를 벌써 한 네 그릇째 먹는 것 같은데 거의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오늘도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 먹어볼게요.
이게 냉동이에요?
이제 먹어봤습니까?
아니, 여기 완전 사장님 여기 여기 완전 이거에 자부심이
아직 안 먹었. 강추, 강추하시던데?
아, 진짜요?
이, 이것만 찍어서 먹어라. 싸먹지 싸먹으면 저거를 못 느낀다고.
아, 진짜요?
일단 여기 먼저 찍어 먹으라 했잖아.
이거네.
들으, 들으셨죠?
이거를요?
다 이 설명 해주시죠?
맛있어 보인다, 딱 봐도.
수육 이것만.
고기가 비싼 비싼 고기라고 맛을 한번 느껴보라고
비싼 고기라.
우와, 맛있어.
자신 있게 얘기한다고.
솔직히 말해, 맛있어요. 맞죠? 맛집 투어 온 것 같은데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지, 우린 공연을 하러 온 거고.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진심.
아, 진짜네.
잠시만요. 요거는 이 간장하고 이 면만 묻힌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요거를 호로록 드셔보세요. 그럼 메밀 향이 나실 거예요.
어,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예.
와.
음,
그죠?
우와.
맛있지? 이, 이, 이게 더 땡긴다.
우와.
물막국수고요. 이게 비빔. 비빔, 이게 수육인데 수육은 뭐 아까 찍었고, 이렇게 메밀 조금 주셨는데, 와, 이거 그냥
이거 사장님 메밀 이거 주신 거 장난 아니에요.
아, 빨리 먹어.
간장에 비빈 거라는데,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우와.
진짜 맛있네. 조금 주신 게. 얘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게요.
그냥 맛있을 것 같아.
어, 여기 그냥 맛있을 것 같아.
여긴 어디죠? 남경막국수.
아 진짜 역시 한 그릇 더 먹을래 더 먹을 수 있어.
음.
<laughs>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진짜 확실히 면에 몰빵했네.
나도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어. 심지어 여러분 open kitchen이 open kitchen.
그냥 아예 조리 과정을 다 볼 수 있게 완전 open kitchen이라서.
가보세요.
나 진짜 완전 clear했어. 일단은 오늘 피케이니까 피케이 줄게요.
저희는 이제 잘 먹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여기, 여기는 남경 막국수. 지금 저희 형들은 밥을 잘 먹고 보세요.
땀난다. <laughs>
예, 보시죠. 춘사이. 예.
밥 먹었어요.
예. 예, 여러분, 긴급 속보인데요. 저희 팀이 아시아에서 이십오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십오 위. 근데 사람들이 있어서 조용히 얘기할게요. 예, 소감이 어떠신가요?
처음 된 거라서. Hello. Greetings from E D M. Greetings from E D M Droid Asia. You have been nominated for the twenty nineteen Top.
이제 노라조 형님들 다음에 이제 저희 순서인데 지금 맞춰보고 있어요. 네, 목소리 들리시죠? 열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사이다!
오늘 마지막!
아 근데 오늘 월요일인데 사람 되게 많다.
그러니까요. 마지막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마지막에 빨리 하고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어요.
제가 저기 사람들 보여드리고 올게요.
오케이.
네, 잠시만요. 보여드리고 올게요.
Let's go!
됐어, 됐어, 됐어. 오늘 마지막이니까 화이팅하고.
스탠바이입니다.
Break it down.
마지막 인터뷰를 따고 올게요. 인사해주세요. 야, 야, 인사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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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사해주세요. 예!
아, 오늘 피케이 편, 어, 아무리 엄청 좋은 것 같네요. 인기가 너무 많아. 예, 인사해주세요. Hi. Hi. 예. Hi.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코로나 형, 예, 예. 오늘 피케이 편 대박인 것 같아. 우리, 역시, 우리 형. 끝에, 예. 코로나 형, 예. 어우. 오케이. 예. 오케이.
그래서 아 진짜 야, 홀가분해요.
어떠신가요? 고, 공연 끝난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오늘 공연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그렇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한마디로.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요건 안 돼. 오늘 피케이 편, 예, 많이 찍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 오박 육일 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는데요. 예.
오늘 마지막 날, 오늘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아까는 처졌었는데 오늘 되게 공연 오히려 더 잘 끝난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최고 마지막 날 최고였던 것 같고, 네, 자
아, 마지막, 음, 마지막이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역시.
유디오스타 동해편. <laughs>
네, 오박 육일 동안 저희 해변 페스티벌 이제 투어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리고, 음,
네, 내년에 또 오겠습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We are HANG5VA.
예, 쇼타임.
자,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설정까지.
아.
오케이.
잊지 마세요.